아, 뜨거! 지금 시간 몇 시야? 다들 얼른 나와서 밥 먹어요. 여보, 식사해요.
엄마.
유리야, 엄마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이야기하자.
여보, 내 흰색 와이셔츠 어딨어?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와이셔츠요? 잘 찾아봐요. 하나는 옷장에 있던 것 같은데.
없다니까. 에이.
저 아빠.
유리야, 나중에 얘기하자.
여기 있잖아요. 그러게 잘 찾아보라니까. 나도 바빠 죽겠는데.
에이.
아, 오늘 진학 상담 때문에 엄마 아빠 학교 가야 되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고3이라는 거 알고나 있는 거야?
국어 시간 졸려 죽는 줄 알았네. 수면제야.
아, 잘 잤다. 어, 수업 언제 끝났어?
아, 배고파, 배고파. 오늘 점심 뭐 나오는지 아는 사람?
야, 넌 점심 먹으러 학교 오냐?
이게 나의 소확행이거든?
어제 우리 오빠들 노래 들어본 사람? 강다니엘 겁나 멋있어.
나 말하는 거 아니? 내 English name이 다니엘이잖아.
갑분싸 적당해라. 야! 너희들 조용히 좀 해. 너희들 고3 맞아? 제발 공부 좀 해.
헐, 말을 어떻게 그렇게 재수없게 하냐?
네네, 반장님 알겠습니다.
야야, 근데 오늘 진학상담 언제부터 한다 그랬었지?
진학상담?
곧 할걸?
진학상담.
오늘 너희 부모님도 오셔?
나 이번 모의고사 완전 망했는데 엄마가 알면 난 이제 죽었다.
그걸 왜 걱정하냐? 우리 아빠는 공부가 다가 아니라 그랬어. 그래서 그런 걸로 아무 말씀 안 하셔.
야, 과연 진학상담 후에도 뭐라고 안 하실까?
그러니까 그런 부모님이 어딨냐?
있어. 우리 아빠가 대박이라니까.
에이, 무슨 소리.
우리 아빠 남달라. 넘나 쿨한 아빠.
오.
내가 원하는 것은 모두 다 들어주네.
이름 되면 달아. 누구? 비빔밥 밥도끼.
얼쑤.
소금 불면 깽가리춤 모두 다 넘어가네.
나도 특별해. 나의 소울메이트 만렙의 아이템 부자 절대 못 이겨 넌.
자, 이제 생각해봐. 어떤 아빠가 짱인지. 모두가 부러워할 우리 아빠. 자, 이제 생각해봐. 어떤 아빠가 짱인지. 그래도 우리 아빠
당연 최고야.
자, 이제 생각해봐. 어떤 아빠가 짱인지. 모두가 부러워할 우리 아빠. 자, 이제 생각해봐. 어떤 아빠가 짱인지. 그래도 아빠 사랑은 누구나 다 똑같아.
점심 먹으러 가자.
아, 몰라.
모른다고.
여보세요?
아, 유리야. 할머니가 많이 아프시대. 그래서 오늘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으니까 기다리지 말고 내일 보자.
아, 짜증나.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오늘 엄마 안 온대. 나 그럼 오늘 아빠랑만 있어야 돼. 아.
오, 그럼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되겠네.
우와, 좋겠다. 우리도 데려가.
나도, 나도, 나도.
니넨 뭘 몰라.
왜? 같이 가.
야, 어떤 아저씨가 너 부르는데?
유리야.
어, 신경 쓰지 말고 얼른 가라. 어, 얼른 가. 어, 가.
알았어, 알았어.
야, 한유리. 너는 아빠를 보고 인사도 안 하냐?
그리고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어디서 싸돌아다니고 지금 들어와?
아빠가 뭘 안다고 그런 식으로 말해. 언제부터 그렇게 나한테 관심 있었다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식으로 함부로 말하지 마.
야, 그럼 네가 이 시간에 공부했겠냐? 뻔하지. 친구들하고 놀다가 지금 들어오는 거겠지. 너 그러라고 내가 밤늦게까지 이 고생을 하면서 일하는 줄 알아?
아빠는 왜 맨날 아빠 얘기만 해? 항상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내 맘을 어떻게 알아?
야, 한유리! 아빠한테 할 소리야 그게?
아빠는 내 말 듣지도 않고 맨날 아빠 얘기만 하잖아. 오늘이 무슨 날이었는지는 알아? 나 진학 상담한 날이야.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걸 하고 싶어 하는지 아빠가 알기나 해? 하긴 평소에 나한테 관심이나 있었어야지. 내가 아빠랑 같이 있으면 숨 막혀 죽겠다고.
뭐야? 야, 한유리!
맨날 왜 이래야 되는데?
학교에선 공부 소리, 집에서는 늘 잔소리, 나를 너무 힘들게 해. 누가 내 맘 알아줄까? 기댈 곳 없어 나 외로운데 아무도 관심 없어 나를 슬프게만 해.
회사에선 만년대리, 집에서는 투명인간, 나를 너무 지치게 해. 누가 내 맘 알아줄까? 버틸 수 없어 나 괴로운데 들어줄 사람 없어. 마음을 아프게 해. 내 맘 깊은 곳 어딘가 나조차 알 수 없는 마음을 이야기하고파. 더 이상 혼자 아닌 나만의 소중한 사람에게 이야기하고파. 당신에게
솔직한 나의 마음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나이가 많으면 일이라도 잘해야지. 이딴 식으로 일해서 한 대리한테 어떻게 일을 맡기겠어? 어? 이번 일로 우리 회사 손실이 얼마인지 알아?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어? 이런 식으로 일할 거면 다른 직원들 피해주지 말고 사표 쓰고 그냥 나가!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다시는 이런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됐고, 내일까지 심화서 제출해. 에이씨, 재수없게 한 팀 돼가지고.
다녀올게.
갔다 와요. 유리야, 오랜만에 엄마랑 대청소할까?
그래.
어, 유리야. 유리야, 일로 와볼래?
왜?
아, 이 사람 아직도 이런 걸 가지고 있었네.
그게 뭔데?
아빠의 보물상자. <laughs> 네 아빠가 원래 사진은 잘 찍는 사람이 아닌데 너 어렸을 때는 사진 많이 찍더라고. 아, 세상에. 너 태어났을 때 네 얼굴 보고 우리 깜짝 놀라서 너 떨어뜨릴 뻔했잖아.
왜 놀라?
얘는 네 얼굴이랑 아빠 얼굴이랑 완전 붕어빵이더라니까? 네 아빠는 너 보자마자 기뻐서 펑펑 울더라.
아, 이 사진 보니까 생각나네. 유리야, 너 어렸을 때 많이 아팠던 거 기억하니?
아니.
네가 한 번은 새벽에 갑자기 고열이 나서 아빠가 널 들고 엄청 뛰었어. 병원에 도착해보니까 신발은 짝짝이지 머리는 산발이지 난리도 아니더라니까. 엄마가 네 아빠랑 살면서 그렇게 놀란 모습을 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
아빠가 그랬었구나.
아빠가 겉으로는 무뚝뚝하고 표현을 잘 안 해도 너 얼마나 사랑하는데.
근데 아빠는 나 싫어하는 것 같아. 맨날 나만 보면 화내고 소리 지르고.
그렇지 않아. 유리야, 아빠가 유리에 대해서 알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데. 다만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화를 내고 마는 거야. 그래도 뒤에서 널 얼마나 걱정하고 있었는지 아니? 유리야, 아빠는 널 정말 사랑하고 있어.
택배요.
어머, 드디어 청정이가 왔네. 아, 엄마가 이번에 큰 맘 먹고 하나 질렀잖아. 요즘 미세먼지 장난 아닌 거 너도 알지? 엄마가 엄마 때문이 아니라 다 너랑 아빠 때문에 산 거야. 알지? 지금 나가요.
1999년 7월 8일 유리가 태어난 날. 너무 감격스럽다. 유리야, 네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아빠가 꼭 지켜줄게. 좋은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 2013년 5월 8일 어버이날이라고 학교에서 카네이션을 멋있게 만들어서 내 옷에 달아주며 감사하다는 유리를 보면서 눈물이 났다. 계속 어린애일 줄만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훌쩍 커버린 건지 너무 행복하다.
2018년 10월 14일. 집에 와도 너무 답답하다. 며칠째 유리의 얼굴이 너무 안 좋아 보인다. 내가 좀 더 참았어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말을 심하게 했다. 상처를 받았을 유리한테 어떻게 용서를 구해야 할지 모르겠다. 난 정말 못난 아빠다.
아빠, 난 아빠가 이렇게까지 날 생각하는 줄 몰랐어. 아빠는 맨날 아빠 생각만 하고 내 생각은 전혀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미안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이 어색한 고백을. 어리석게도 무심하게도 미뤄온 얘기들, 그래도 되는 줄 알아서 아파한 줄 몰라서 이 다음에 또 이 다음에 미루고 미뤄오다 이제서야 말하네요 for you. 여태껏 받기만 했어서 song for you. 고생한 당신께 드리고 싶은 미안해요 고마워요 이 한마디가 늦었네요.
처음 널 봤을 때 받았던 감동의 선물처럼 내 것인 듯 당연하게 받아온 마음들을 이제야 알아버렸어 love you. 여태껏 말하지 못한 맘속 for you. 이제야 너에게 전해주고파 미안하다 사랑한다 너를 향한 나의 마음.
세상이 나를 다 그쳐도
세상에 혼자 남겨졌다 느낄 때도
내가 항상 곁에 있어줄게요. 영원한 사랑으로 이제 내가 변할게요. 내가 더 잘할게요.
고마워 꼭 한번 해주고 싶던 말
사랑해 그대도 한 번을 못해준 그 말 가까이 있어서 늘 괜찮다고 말했어. 그래도 되는 줄 알았어. Sorry 여태껏 받기만 했어서 so for you 고생한 당신께 드리고 싶은 고마워요.
사랑한다
우리 같이 함께하자.
다녀올게.
아빠,
유리야.
넥타이 삐뚤어졌어요.
어? 고마워.
아빠, 회사 일 많이 힘들죠? 내가 도와줄까요?
정말?
응, 정말.
유리야, 아빠가 화만 내고 네 마음 몰라줘서 미안해.
아니에요. 내가 아빠 마음을 오해했었어요. 보이진 않지만 볼 수 있고 만질 순 없지만 느낄 수 있죠.
고마웠던 일을 표현하고 섭섭했던
일도 털어놓으며 어느새 마음은 가까워지고 우리의 마음 하나가 되죠.
마음을 열면
마음을 이야기하고
마음을 이야기하며
마음을 알 수 있죠.
마음을 알 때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요. 행복을 느껴요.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죠. 마음을 함께할 사람이 있다면
사랑하는 마음 표현하고 속상했던 일도 다 털어놓으면 어느새 마음은 가까워지고 우리의 마음 하나가 되죠.
마음을 열면
마음을 이야기하고
마음을 이야기하며
마음을 알 수 있죠.
마음을 알 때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요. 행복을 느껴요.
마음을 열면
마음을 이야기하고
마음을 이야기하며
마음을 알 수 있죠.
마음을 알 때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요. 행복을 느껴요. 행복을 느껴요.